저는 이렇게 비디오를 찍을 때는 웃는 얼굴을 하고 있는데 항상 웃으려고 노력을 해요. 근데 저도 화가 날 때가 좀 있거든요. 보통 가족이나 친구들한테는 제가 화를 내지 않아요. 근데 제3자 모르는 사람이 저에게 부당하게 대했을 때 저는 좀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는 편이에요. 근데 소리를 지르더라도 욕 같은 거는 절대 하지 않아요. 저희 집은 부모님이 절대 욕을 하지 않으셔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욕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무슨 년, 무슨 놈 이런 욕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욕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요. 그래도 소리 지르는 건 나쁜 거잖아요. 그죠? 저 되게 나쁜 사람인가 봐요. <laughs> 제가 20대 때 제3자 모르는 사람이 저를 되게 화나게 했을 때 제가 그 자리에서 화를 못 내고 남자친구를 만나고 나서 남자친구한테 괜히 화풀이를 했어요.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그때 남자친구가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왜 너는 화나는 그 당사자한테 얘기를 안 하고 왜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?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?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는 좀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. 번쩍 들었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저를 화나게 만드는 그 사람한테 직접 화를 내기 시작했고 절대 남자친구나 가족한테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은 일을 로 절대 화풀이 같은 거는 하지 않았어요. 사실 오늘도 저는 조금 화를 냈는데 사실 화내면 안 되는데 여기 필리핀에서 살다 보면 가끔 화나는 일이 생겨요. 저 너무 나쁘죠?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제 얘기를 하니까 전 사실 너무 좀 마음이 편안해지고 너무 감사드려요. 솔직히 남의 얘기 듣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 정말 너무 너무 감사드려요.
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